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나그네입니다. 자, 드디어 어제 올린 약간 짭이지만 상점을 이제 약간 회사를 키우는 게임 예, 다시 찾아왔고요. 제가 자고 학교 갔다 오니까 돈이 <laughs> 2천만 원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이렇게 구매해주고, 네, 이거 얻고 싶었던 거 인페르노를 뽑아버렸습니다. 네, 레전드 운빨 써버렸고요. 자, 이제 행운의 마법사들도 이렇게 많이 설치하고 있어요. 이렇게 배치를 하고 이거 드디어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쉽게도 은행은 다른 게 없다. 자고 있나니까 막 100만원씩 쌓여있더만. 만들고 계시네 아직도. 아이고야, 35분. 이거 과연 얼마 정도 하려나? 기대가 되네. 자, 이렇게 다 지어졌습니다. 과연 얼마나 줄지? 너 얼마 줄래? 니 얼마 줄래? 와, 2만 1,000원씩. 와, 이거 먹고 다 없애자. 판매, 판매. 오, 금색. 일반 나쁘지 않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어제 잠깐 소개해드린 게임, 이 게임 들어왔는데 이렇게 이게 당황스럽게 이게 뜰 줄 몰랐는데 얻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아니, 하나도 21,000원씩은 럭키 비키잖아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